미분양 큰일 났다. 건설사도 줄폐업. 여러분, 이 말이 사실일까요? 실제로 미분양이 큰일 났을까요? 일반적으로 봤을, 봤을 때는요, 진짜 큰일 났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하느냐? 미분양이 워낙 심각하기 때문에 미분양이. 예, 지금 말입니다. 미분양이 심각하다 못해 시장에서는 걱정할 정도입니다. 굉장히 걱정할 정도예요. 제가 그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예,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느 정도 심각한지 말입니다. 미분양 자체가 진짜 이대로 가다가는 나라가 진짜 충격적인 상황에 빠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틀린 말이 아닐 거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미분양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육만 삼천칠백삼십사 건입니다. 안 줄어요. 줄긴 줄었지만 예, 이천이십오 년 오월 한 달 사이에 사 점 사 퍼센트가 줄긴 줄었어요. 이천구백사십사 가구가 줄긴 줄었지만 육만 삼천칠백삼십사 가구도 여전히 역대급이에요. 역대급이요. 역대급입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 미분양이 위험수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정부가 발표하는 것은 육만 이천 가구입니다. 그러나 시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은요, 워낙 오랫동안 침체 침체 침체를 거듭해 왔기 때문에 미분양의 위험 수위는 예, 오만 가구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오만 가구. 그러면 육만 삼천칠백삼십사 가구면 그만큼 예, 지금 충격이라는 건가요? 건설사 입장에서는 보면요, 예, 주택을 지어놨어요. 아파트든 빌라든 지어놨어요. 그런데 돈 굉장히 많이 들였을 거 아니에요. 그럼 회수를 해야 돼. 회수가 안 된다는 뜻이에요. 회수가. 특히 말입니다. 특히 심각한 게 준공 후 미분양이거든요. 준공 후 미분양도 꺾이긴 꺾였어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이만 칠천십삼 가구였습니다. 그러던 것이 유월에 이만 육천칠백십육 가구로 좀 꺾이긴 꺾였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천십삼 년 유월 이만 칠천백구십사 가구 이후로 최고치입니다. 이천십삼 년이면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적어도 적어도 말입니다. 예, 십 년하고도 이 년이 더 남는 수치예요. 그만큼 십이 년 만에 지금 최고다. 그러면 역대급 규모라는 거잖아요. 역대급 규모. 이렇게 되면 여러분, 미분양이 많은 곳에는 건설사들이 줄줄이 무너지는 거, 이거 당연한 겁니다. 진짜 당연한 거예요. 실제로도 한번 보실래요? 지방 쪽은 심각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방의 미분양은 사만 구천칠백구십오 가구나 됩니다. 전체 미분양의 칠십팔 점 일 퍼센트예요. 예, 수도권은 만 삼천구백삼십구 가구요. 거기에 비하면 진짜로 많지요. 진짜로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지방에 있는 건설사들 많이 망한다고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도 줄줄이 폐업하고 있다. 줄줄이 도산하고 있다. 이 말 제가 굉장히 강조를 했었거든요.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건설사들을 망하는 걸 보면 야, 이거 충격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을 해서 건설사는요, 이천오백삼십사 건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천육백칠십오 건까지 불었습니다. 사 년 사이에 사십오 퍼센트가 늘어났어요. 건설사 그렇게 많이 망한다는 거예요. 예, 실제로 올해도 지금 만만치 않아요. 사월까지 보면 팔백육십육 개 건설사가 망했거든요. 그 중에 전문건설사가 육백오십구 개가 망했고요. 종합건설사가 백칠십일 개가 망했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건설사들이 많이 망하는 것 현실이 되고 있다. 뭐 집값은 올라간다고 하지만 지금 그만큼 건설사들이 많이 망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러분, 미분양 주택이 많다는 것은요, 그만큼 말입니다. 건설사 입장에서 돈 들여서 집을 다 지어놨는데 자금 회수가 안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건설사들은 어떻게 될까요? 안 망할까요? 망합니다. 지금 종합건설사든 전문건설사든 줄줄이 파산한다는 이야기, 이게 현실입니다. 그만큼 지금 건설시장은 최악의 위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보다 어렵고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도 어렵고요. 코로나 팬데믹 때보다 어렵다. 이게 지금 건설 산업의 실상입니다. 참 충격적이죠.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실 겁니다. 네.